네, 4강은 글줄 맞추기입니다. 우선 글줄 맞추기 전에, 4강 들어가기 전에 글자의 형상화 3강에 이어가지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얼쑥. 여기다 점을 좀 줄까요? 얼쑥. 요건 위로 올라갔다 나오고, 예. 춤추듯 신나는 삶. 재밌습니다. 그죠? 예. 캘리그라피의 매력은 이런 것입니다. 자, 다시 4강 본론으로 돌아가서, 여기서도 춤추듯 신나는 삶, 여기서도 보면 상당히 그 전체가 여기다 이름을 적고 막 사인을 하던가 도장을 찍어버리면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한데 좀 더 체계적으로 훈련을 해야 좋은 글씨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써봤습니다. 곧 윗줄 맞추기입니다. 윗줄 맞추기. 그 다음에는 요거는 뭡니까? 아랫줄 맞추기입니다. 그 다음에는 자, 이거는 뭡니까? 가운데 줄 맞추기입니다. 줄 맞추기는 그러면 이 세 가지밖에 없겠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에 세로줄 맞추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만, 우선 가로줄 맞추기만 자, 이렇게 하고, 저는 체제를 4강 바로 5강으로 마감할 겁니다. 기초 강좌를. 이걸 길게 예를 들어 가지고 기역의 유형은 기역대로, 니은은 니은대로 이렇게 하자면 기초 강좌가 엄청 길게 늘어납니다. 지루해서 안 되는 겁니다. 한글은 단순하기 때문에 맨 1강에서 했는 거기 1강 연습만 충분히 하고 나면 그것을 응용하면 전체 다가 다 됩니다. 그러니까 4강에서 물론 이 전부 곡선 처리해 놨기 때문에 상당히 처음 하시는 분들은 힘이 들 수도 있습니다. 왜? 여태까지 평생 우리는 볼펜 글씨만 써왔습니다. 혹은 서예 글씨를 써왔습니다. 그래서 기역 같으면 어떻게 씁니까? 이렇게 썼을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이형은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했을까요? 전부 직선만 해왔습니다. 직선만. 곡선은 나하고 처음 하는 겁니다. 그렇죠? 곡선 그리기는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생소하고 어렵습니다만, 제 생각에 이렇게 계속 직선만 하던 것을 곡선으로 하는 훈련을 한 30일 정도만 하면 막 능수능란하게 어떤 글씨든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되면 이런 거 어렵지 않습니다. 이건 아주 쉽습니다. 이거는 직선 처리하는 것은 곡선이 힘이 드는 겁니다. 자, 곡선 만약에 이 선이 잘 안 된다. 그럼 다시 이 훈련을 하는 겁니다. 이런 선이 안 된다. 뭐 이런 훈련을 하는 거죠. 이거 또 그래, 춤하는 이것도 바로 이거 변형이네. 별거 아니네. 그죠? 그 다음에 뭐 이런 건 어떻게 하느냐. 응? 이거는 또 첫 시간에 했던 이 훈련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가급적이면 훈련 중이니까요. 꺾이는 부위 각이 생기지 않게 요거 조금 이상합니다. 예, 전부 완만하게. 자, 지금 여기 4강이고 5강은 뭐냐면 어떻게 하면 전체가 어울리게, 전체가 하나의 그림이 될까, 그것을 연구해야 될 겁니다. 다음 소품을 6강부터는 그냥 그 소품으로 들어갈 겁니다. 작은 작품으로. 그 말하자면 기초는 여기서 4강에서 사실상 끝이 나는 겁니다. 이것만 잘 안 되면 계속 1강부터 4강까지 따라쓰기 쭉 해보시면 막 캘리그라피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한 30일 정도 하면 소위 기초 시동이 걸릴 겁니다. 그만큼 하지 않고 중간에 그만둬버리면, 그만 마음대로 써버리면 한 가지 필체, 자기 필체는 쓸 수 있을지언정 다양한 서체를 다루기는 힘들 겁니다. 예. 자동차 시동만 걸어놓으면 잘 갑니다. 근데 시동 걸기가 힘이 드는 겁니다. 예. 열심히 한 30일 정도면 하루에 한두 시간씩 계속하면 부르릉 하는 시동 걸리는 소리가 귀에 들릴 겁니다. 그때부터 캘리그라피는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감사합니다.